웃으면서 열쇠를 건넸을 뿐이었다. 그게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내 명의로 된 차가 어느 날 갑자기 시누이 이름으로 넘어갔다는 말을 들었을 때 화도 나지 않았다. 소리 지르지도 따지지도 않았다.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아무 말 없이 차 키를 손에 쥐어줬다. 그 순간 그 사람들은 내가 결국 참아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늘 그래왔듯이 또 한 번 넘어갔다고 믿었을 것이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세상이 완전히 뒤집혔다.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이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다. 부재중 전화가 10통, 30통, 70통. 확인할수록 숫자는 계속 늘어났다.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누이, 남편, 그리고 이름도 저장되지 않은 시댁 쪽 번호들까지. 그날 하루에만 찍힌 전화 기록은 무려 197통이었다. 전날까지 아무렇지 않게 웃던 사람들이 다음 날부터는 사과를 하기 시작했다. 울면서 매달리면서 급해진 목소리로. 사람들은 늘 묻는다. 왜 그때 바로 화내지 않았냐고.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넘겼냐고. 하지만 인생에는 소리 지르는 복수보다 조용히 웃어주는 선택이 훨씬 더 무서울 때가 있다. 그날 내가 열쇠를 건네며 웃었던 이유는 포기해서가 아니었다. 끝났다는 걸 내가 먼저 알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끝이 얼마나 빠르게 찾아올지 그들은 전혀 몰랐다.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구독을 눌러두세요. 끝까지 듣고 나면 누가 진짜 사과해야 했는지 분명히 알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과연 그 상황에서 저처럼 웃으며 열쇠를 건넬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 자리에서 모든 걸 뒤집어 엎었을까요? 내 이름은 김서연, 35살이다. 결혼한 지는 이제 막 6년을 넘겼고 사람들 눈에는 그저 평범한 회사원의 평범한 아내였다. 특별히 튀는 것도 문제를 일으키는 성격도 아니었다. 오히려 늘 착하다, 말이 없다, 이해심이 많다는 말을 더 많이 들으며 살아왔다. 그 말들이 나를 설명하는 칭찬이라고 믿었던 시절이 있었다. 적어도 그 차 키를 건네기 전까지는. 문제의 시작은 아주 사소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어느 평범한 저녁, 남편은 밥을 먹다 말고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정말 날씨 얘기하듯 내일 비 온다는 말처럼 가볍게. 아, 그리고 차 말인데 명의 시누이한테 넘겼어. 순간 귀를 의심했다. 무슨 말이냐고 되묻자 남편은 이미 다 결정된 일이라는 표정이었다. 시누이가 차가 필요했고 가족끼리인데 뭐가 문제냐는 식이었다. 그 차는 내가 결혼 전에 샀다. 대출도 내가 갚았고 보험도 세금도 전부 내 이름이었다.
남편은 운전만 했을 뿐이었다. 그 사실을 조심스럽게 말했을 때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온 말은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 명의는 그냥 형식이지. 어차피 가족이잖아. 그 말 한마디로 내가 쌓아온 모든 경계가 무너졌다. 가족이라는 단어는 늘 나를 조용히 만들었다. 그날 밤 나는 이상할 정도로 차분했다. 소리를 지르지도 울지도 않았다. 그저 차 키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다시 집어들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시누이를 만났다. 시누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다. 고맙다는 말도 미안하다는 말도 없었다. 나는 웃었다. 정말로 웃었다. 잘 써. 그 한마디와 함께 키를 건넸다. 그 순간 그들의 얼굴에 스친 안도감은 아직도 생생하다. 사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며 나는 한 가지를 확실히 깨달았다. 이 집에서는 내가 무엇을 잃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 그 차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 이미 여러 번 비슷한 일이 있었다. 명절 때마다 당연하다는 듯 요구되던 돈, 시어머니의 결정이라는 이유로 무시되던 내 의견, 그리고 늘 중재자인 척하면서도 결국은 자기 가족 편만 들던 남편. 나는 그 모든 걸 참아왔고 그게 성숙함이라고 착각했다. 그날 밤 혼자 거실에 앉아 휴대폰을 들여다보았다. 차명의 변경 서류, 보험 내역, 그리고 몇 년 전 내가 남편 몰래 써두었던 메모까지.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그 메모를 쓸 당시에 나는 스스로를 지나치게 예민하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그날 그 메모는 나를 살렸다. 그리고 나는 처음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결정을 내렸다. 싸우지 않겠다고, 따지지 않겠다고, 대신 준비하겠다고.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출근했다. 평소처럼 커피를 마시고 평소처럼 업무를 처리했다. 아무도 몰랐다. 내가 이미 마음속에서 이 결혼을 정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점심시간에 변호사에게 상담 예약을 잡았고 퇴근 후에는 은행에 들렀다. 공동계좌를 정리하고 내 이름으로 된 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했다. 놀랍게도 대부분이 내 것이었다. 그동안 나는 너무 많이 내주고도 남은 게 없다고 착각하며 살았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이 왔다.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한 통, 두 통. 받지 않았다. 씻고 나와 보니 부재중 전화가 20통이 넘어 있었다. 전부 시댁 쪽 번호였다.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전날까지만 해도 그렇게 당당하던 사람들이 왜 갑자기 전화를 하는 걸까? 그때 시어머니에게서 온 첫 문자가 도착했다. 서연아, 잠깐 통화하자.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나는 알았다. 이제부터 상황이 달라졌다는 걸. 그날 오전이 끝날 때까지 전화는 멈추지 않았다. 숫자는 계속 올라갔다. 나는 일부러 받지 않았다. 조급해지는 쪽이 누구인지 확인하고 싶었다. 그리고 점심 무렵 남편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이거 네가 한 거야. 단 한 줄. 설명도 없었다. 하지만 그 문장 하나로 충분했다. 그들이 무언가를 잃었다는 것, 그리고 그게 생각보다 훨씬 치명적이라는 것을. 그때까지도 나는 울지 않았다. 오히려 이상하리만큼 숨이 편안했다. 오랫동안 쥐고 있던 돌을 내려놓은 기분이었다. 아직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들이 사과를 시작한 이유는 미안해서가 아니었다. 잃을 것이 생겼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 잃을 것의 중심에 이제야 비로소 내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뿐이었다. 그날 오후가 되자 전화는 단순한 연락이 아니라 압박이 되었다. 시어머니 번호로 시작해 시아버지, 시누이, 남편의 사촌, 심지어 몇 번은 전혀 모르는 번호까지 걸려왔다. 받지 않는다는 사실 자체가 그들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것 같았다. 나는 일부러 휴대폰을 뒤집어 놓고 조용히 집 안을 정리했다. 옷장 한 칸, 서랍 하나씩. 마치 오래된 집을 떠나기 전 마지막 정리를 하는 사람처럼. 저녁 무렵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얼굴은 아침과는 전혀 달랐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게 가족인데 뭐가 문제야 라고 말하던 사람이다. 그런데 그날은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도 못했다. 그는 신발도 벗지 않은 채 말했다. 오늘 시누이가 차 때문에 경찰서까지 갔어. 그 말에 나는 잠시 웃음이 나올 뻔했다. 차 때문에 경찰서라니. 그들이 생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는 게 분명했다. 알고 보니 시누이가 차를 몰고 나가다 접촉 사고를 냈다고 했다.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보험 처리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다. 보험 명의와 실제 소유 관계가 꼬여 있었고 이전 서류도 완벽하지 않았다고 했다. 남편은 그걸 설명하며 내 반응을 살폈다. 아마도 내가 당황하거나 미안해하거나 어떻게든 도와주겠다고 말하길 기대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조용히 물었다. 그래서 그 한마디에 남편의 입술이 굳어졌다. 그제야 그는 털어놓았다. 차명의 이전 과정에서 내가 모르는 서류 몇 장에 내 이름으로 된 위임이 들어갔다는 것. 그리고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전날부터 쏟아지던 전화의 이유, 갑작스러운 사과의 시작. 그들은 단순히 차를 돌려주고 싶어서가 아니었다. 문제가 터졌고 그 책임이 내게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나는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분명하게 말했다. 그 서류 내가 한 적 없어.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변명처럼 말했다. 엄마가 그냥 형식상 필요한 거라고 해서. 그 말을 듣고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형식이라는 단어는 늘 그 집에서 모든 걸 정당화하는 마법 같은 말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형식이 아니라 법이었고 기록이었고 책임이었다. 그날 밤 시어머니에게서 긴 문자가 왔다. 처음엔 걱정하는 척, 중간엔 서운함을 섞고 끝에는 애원에 가까운 말들이 이어졌다. 우리가 너를 그렇게 생각했겠니? 가족끼리 이런 일까지 가야 하니 조용히 해결하자. 나는 그 문자를 여러 번 읽다가 단 한 줄로 답했다. 변호사 통해서 연락 주세요. 보내고 나서 손이 조금 떨렸지만 후회는 없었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내 편을 들었다. 다음 날부터 상황은 눈에 띄게 변했다. 사과의 톤이 달라졌고 말 속에 계산이 섞이기 시작했다. 시누이는 울면서 전화를 걸어왔고 시아버지는 집안 체면을 언급했다. 남편은 중간에서 나를 설득하려 애썼다. 이 정도에서 끝내자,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자. 하지만 그 말들은 이제 더 이상 나를 움직이지 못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건 단순한 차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으로 취급되어 왔는지에 대한 문제라는 걸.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사실 하나가 더 드러났다. 차명의 이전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이었다. 과거에도 내 이름으로 처리된 몇 건의 서류가 있었고, 그중 일부는 내가 전혀 모르는 대출과 연관되어 있었다. 금액은 크지 않았지만 분명히 의도적인 흔적이었다. 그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분노보다 허탈함이 먼저 왔다. 내가 그렇게 믿었던 결혼이 사실은 오래전부터 이용 관계였다는 걸 인정해야 했기 때문이다. 남편은 그 사실을 알고도 처음엔 부인했다. 하지만 증거를 보여주자 말수가 급격히 줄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말했다. 그땐 네가 다 이해해 줄 줄 알았어. 그 말이 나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이해해준다는 건 언제나 손해를 감수하라는 말이었다.
나는 그날 밤 짐을 쌌다. 당장 떠나진 않았지만 언제든 나갈 수 있도록 준비했다. 마음의 문은 이미 닫혀 있었다. 전화는 여전히 울렸다. 하지만 이제 나는 숫자를 세지 않았다. 167통이라는 기록은 그저 결과일 뿐이었다. 중요한 건 그 전화 하나하나가 그들이 얼마나 다급해졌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그 다급함은 내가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라는 걸 그들도 느끼기 시작했다는 신호였다. 짐을 싸두고도 바로 집을 나서지 못한 이유는 단 하나였다. 아직 끝내야 할 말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이다. 떠나는 건 쉬웠다. 하지만 아무 말 없이 나가버리면 그들은 끝까지 내가 왜 변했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이었다. 아니, 이해하지 않으려 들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마지막으로 한번 정면으로 마주하기로 했다. 감정을 쏟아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을 긋기 위해서. 며칠 뒤 시어머니가 집으로 오겠다고 했다. 정확히는 잠깐 얼굴 보자는 말이었다. 그 말 뒤에 숨은 의도를 모를 만큼 나는 순진하지 않았다. 회유와 눈물, 그리고 결국은 나를 설득하려는 자리일 게 뻔했다. 나는 말없이 날짜를 정해주었다. 그날 아침 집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남편은 출근도 하지 않고 거실을 서성거렸고 나는 커피를 내려 천천히 마셨다. 마치 아주 중요한 시험을 앞둔 사람처럼 마음을 다잡았다. 시어머니는 예상보다 이르게 도착했다. 들어오자마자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서연아, 네가 오해한 게 있어. 그 첫 문장에 나는 속으로 숨을 길게 내쉬었다. 오해라는 단어는 늘 책임을 흐리는 데 쓰였다. 그녀는 소파에 앉자마자 울기 시작했고 가족 이야기를 꺼냈다. 그동안 얼마나 너를 아끼며 살았는지, 네가 없으면 이 집이 어떻게 되겠는지. 하지만 그 말들 사이에는 단 한 번도 미안하다는 말이 없었다. 나는 조용히 준비해둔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다. 차 관련 서류, 대출 내역, 그리고 내가 모르는 위임 흔적들. 시어머니의 울음은 그 봉투를 보는 순간 멈췄다. 그녀는 잠시 말을 잃었고 남편은 고개를 떨구었다. 그제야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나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연민도 미안함도 아닌 두려움이 담겨 있었다. 이게 무슨 뜻이니? 그녀가 물었다. 나는 차분하게 답했다.
이제부터 제 일은 제 책임으로 처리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곧 당신들이 더 이상 내 이름을 마음대로 쓰지 못한다는 선언이었다. 시어머니는 그제야 목소리를 낮췄다. 그리고 마침내 아주 작게 사과했다. 하지만 그 사과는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상황을 향한 것이었다. 문제가 커진 것에 대한 사과였다. 그날 대화는 길어졌지만 결론은 하나였다. 그들은 모든 걸 원래대로 돌리고 싶어 했다. 차도, 서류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침묵도. 하지만 나는 분명히 말했다. 원래대로는 돌아가지 않아요. 그 말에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그럼 이혼이니? 그 질문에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피할 이유가 없었다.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사과는 점점 절박해졌고 조건이 붙기 시작했다. 차를 다시 내 명의로 돌려주겠다는 말, 집 일부를 넘기겠다는 말, 심지어 시누이가 직접 찾아와 무릎을 꿇겠다는 제안까지 나왔다. 예전의 나라면 흔들렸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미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었다. 나는 조건으로 존중을 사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실이 하나 더 밝혀졌다. 시누이의 사고 이후 그 차가 불법 이전 상태였다는 이유로 조사가 진행 중이라는 것. 그 과정에서 내가 제출한 자료들이 큰 역할을 했다. 남편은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그는 밤마다 내게 매달렸고 함께했던 시간들을 들먹였다. 하지만 그 시간들 속에서 내가 얼마나 혼자였는지를 그는 끝내 이해하지 못했다. 나는 결국 집을 나왔다. 큰 짐은 아니었다. 필요한 것들만 챙겨 작은 원룸으로 옮겼다. 처음 며칠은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가벼웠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이렇게 큰 자유라는 걸 그제야 알았다. 전화는 여전히 왔지만 나는 받지 않았다. 이제는 그들의 사과를 들을 필요가 없었다. 어느 날 남편에게서 마지막 메시지가 왔다. 정말 여기까지야? 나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짧게 답했다. 응, 이제 나를 돌려보내. 그 문장을 보내고 나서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눈물이 나지는 않았다. 대신 아주 깊은 숨이 나왔다. 긴 터널을 빠져나온 사람처럼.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가 떠난 뒤 그 집에서는 또 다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균열의 끝에서 나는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하게 된다.
그 선택이 나를 완전히 다른 삶으로 데려갈 줄은 그때의 나는 알지 못했다. 원룸 생활은 생각보다 빠르게 익숙해졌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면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먼저 느껴졌다. 커피를 마시는 속도도 불을 끄는 시간도 전부 내 마음대로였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고요해졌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또 다른 변화의 조짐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이혼 절차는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됐다. 남편 쪽에서 크게 다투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다툴 여력이 없었다. 차 문제를 시작으로 얽혀있던 서류와 대출, 그리고 조사까지 이어지면서 시댁은 점점 궁지에 몰리고 있었다. 내게 계속 연락이 오긴 했지만 예전처럼 강요하는 톤은 아니었다. 부탁에 가까웠고 때로는 체념에 가까운 목소리였다. 그제야 나는 깨달았다. 그들이 두려워한 건 나를 잃는 게 아니라 통제력을 잃는 것이었다. 어느 날 뜻밖의 전화가 걸려왔다. 시누이였다. 번호를 보고 잠시 망설였지만 이번에는 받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전과 달랐다. 날카로움도 당당함도 없었다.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다. 자신도 모르게 이용당해 왔다는 이야기, 가족이라는 이유로 당연하다고 배워온 방식들. 그녀의 말 속에서 나는 오래전에 나를 보았다. 하지만 공감과 용서는 다른 문제였다. 통화를 마치기 전 시누이는 한 가지 사실을 말했다. 남편이 그동안 나 몰래 재산 일부를 정리하고 있었다는 것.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리하려 했다는 이야기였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지막 남아있던 미련마저 완전히 사라졌다. 내가 떠난 뒤에도 그는 여전히 자기 보호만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 사실이 오히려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며칠 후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왔다. 이혼 합의서 초안과 함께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당한 몫이 정리되어 있었다. 예상보다 많았다. 그동안 내가 포기해왔던 것들이 숫자로 드러나자 묘한 감정이 들었다. 분노도 기쁨도 아닌 이제야 내 삶이 내 손으로 돌아왔다는 실감이었다. 서류에 서명하며 손이 떨렸지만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해방에 가까웠다. 그날 저녁 나는 혼자 작은 축하를 했다. 특별한 건 없었다. 편의점에서 사온 와인 한 병과 간단한 안주. 잔을 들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잘 버텼어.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동안 누구에게도 듣지 못했던 말이었기 때문이다.
늘 참고 이해하고 양보해왔던 나 자신에게 처음으로 해주는 위로였다. 시간이 흐르면서 시댁에서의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다. 마지막으로 들은 소식은 시누이가 그 집을 나왔다는 것이었다. 그녀 역시 자신만의 삶을 시작했다고 했다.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떠난 뒤에야 그 집의 구조가 무너지기 시작한 셈이었다. 한 사람이 침묵을 멈추자 그동안 유지되던 균형이 얼마나 허약했는지가 드러난 것이다. 나는 다시 운전대를 잡았다. 새 차는 아니었지만 온전히 내 선택으로 고른 차였다. 시동을 걸며 잠시 숨을 고르고 라디오를 켰다. 익숙하지 않은 음악이 흘러나왔지만 그마저도 좋았다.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정해두지 않은 채 도로 위로 나섰다. 목적지가 없어도 괜찮았다. 이제는 내가 방향을 정할 수 있었으니까. 가끔 생각한다. 그날 내가 웃으며 열쇠를 건네지 않았다면 이 모든 일이 벌어졌을까? 아마도 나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같은 말을 듣고 있었을 것이다. 침묵은 나를 지켜주지 않았다. 하지만 선택은 나를 구했다. 조용히 웃고 물러난 것처럼 보였던 그 순간이 사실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결단이었다는 걸 이제는 안다. 이 이야기를 쓰는 지금도 가끔 휴대폰에 낯선 번호가 뜬다. 받지 않는다. 더 이상 설명할 필요도 사과를 들을 이유도 없다. 나는 이미 충분히 대답했다. 내 삶으로. 그리고 만약 누군가 이 이야기를 읽고 있다면 꼭 전하고 싶다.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다면 그 기준을 한 번쯤 의심해 보라고. 당신의 침묵 위에 누군가 편안히 서 있다면 그건 이미 공정한 관계가 아니다. 나는 이제 웃는다. 예전처럼 누군가를 안심시키기 위한 웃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웃음으로. 그리고 그 웃음은 그 어떤 사과보다도 값진 것이었다.